안녕하세요. 용궁사 오왕근 법사입니다. 오늘은요, 사주팔자 살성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사주팔자에 살이 꼈다. 신살에 대해서 아마 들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정말 수많은 살이 있죠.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몇 개의 살성을 갖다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사주팔자에 조상의 업식을 받는 저승사자를 본다는 육해살이 있고요. 귀신이 왕래한다는 귀문관살도 있죠. 그리고 백호살도 있죠. 사고가 난다는. 그 다음에 충살도 있고 여러 가지 살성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신약사주에 어떤 천라지망 이런 살들을 맞으면요, 살아가는데 굴곡이 되게 많습니다. 오늘 제가 왜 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냐면요, 제가 점사를 직접적으로 보고 우리 이제 인등 신도님들이 들어오면은 제가 이렇게 코멘트를 좀 적어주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사주에 살이 많은 경우에는 살이 있다고 제가 알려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걸 갖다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못하니까 오늘은 제가 이 살풀이 특집 방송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사주팔자의 살, 어, 정말로 위험한 것인가? 여러분, 이게 어, 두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이 살이 있다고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돼요. 사주에 살이 있어도 잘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사주 오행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이 살을 갖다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조상의 원력이 있는 경우, 조상 할머니가 많이 빌었다거나 어머니가 그전부터 우리 아들, 딸을 갖다 열심히 빌어준 경우에는요, 살이 많이 소멸이 돼서 살의 영향력이 굉장히 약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요, 사주에 살성이 있어도 크게 영향을 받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주에 귀인이 있는 경우, 왜 태극귀인, 천을귀인, 문국귀인이라고 하죠. 사주에 귀인성이 많은 사람도 이 살을 갖다 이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수호신이 있을 때도요, 살을 갖다가 어, 이렇게 영향을 크게 안 받는 게 있어요. 그럼 어떤 경우에 이 살의 영향을 크게 받느냐? 사주가 신약할 때입니다. 사주가 약해요. 목화토금수란 오행이 제대로 돌지가 않고요. 조후용신이 없을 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사주에 물만 많거나 불만 많거나 어, 나를 치는 오행이 많을 때, 그때는 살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이거는 명리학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한 거고요. 영적으로 봤을 때요, 조상의 기운이 너무나 내릴 때, 어, 조상님 자리가 편하지가 않고요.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상문살이 들었거나 산소자리가 안 좋거나 산소탈이 났을 때 사주에 살까지 있다. 그럼 양쪽에서 이게 때려버리는 거예요. 땅에서 치고 하늘에서 치고 조상에서 치고, 그러니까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제 입에서 살성이 좀 들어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을 때는요, 웬만하면 이걸 갖다가 여유가 되시면 살을 갖다가 제거를 해주시고 소멸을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주에 살이 끼면 어떤 일이 있느냐, 이제 어머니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런 부분입니다. 일단 어머니들 살이 있잖아요. 그러면요, 성격에 문제가 생깁니다. 어, 분노가 생겨요. 짜증이 많습니다. 증오가 생기고요. 의지력이 약해집니다. 한 가지 일에 끝맺음을 하지 못하고요. 계속 다른 거를 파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대립이 생기고 어떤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리고 시험운이 참 약해요. 우리 아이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삼수, 사수까지 갑니다. 사수까지 가면 뭐해? 결국에는 원하는 대학을 들어가지를 못해요. 근데 어머니들이 정말 잘못 알고 계시는 게 대학만 가면 인생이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야, 이제 해결됐다. 이게 이제 모든 건 다 정리가 돼서 생각을 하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인생의 시작도 못한 거예요. 대학이라는 건요. 우리 인생은 어머니들 어때요? 시험의 연속입니다. 대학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어디 가야 돼요? 대학원도 가야 되겠죠. 대학원을 안 가면 어디래? 취업을 들어가야 되겠죠. 취업해서 그냥 평사원으로 있어요? 계속 시험 봐야 되잖아. 왜 시험 봐? 승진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요즘에 뭐 육십 살까지 어떻게 정년을 합니까? 그 회사를 다니면서도 자격증 시험 봐서 우리가 제 인생의 이모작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시험 없이는 우리 인생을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주에 살성이 있는 그런 친구들이나 살이 많은 경우에는 항상 시험을 볼 때 어떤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경우야? 아, 그 어렵다는 필기 합격을 했어. 이제 다 끝난 거잖아. 면접만 보면 합격이야. 근데 최종 면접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운 경우가 있을까? 이럴 경우에는 살의 영향력이 굉장히 큰 겁니다. 그리고 자꾸 사고가 생기고요. 관재수가 생기면서 마음을 잡지는 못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에 살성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산신하고 칠성님한테 빌어서 이 살의 기운을 갖다 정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속인들이 왜 하는 굿이나 천도제 있죠? 이 의식을 갖다가 사실은 우리가 근본적으로 들여다보면요, 기운 정화의 작업이에요. 우리가 북소리, 장구소리, 징소리를 치면서 하늘과 땅을 울리고요. 그리고 내가 굿이나 천도제를 하면서 그 집안의 기운을 갖다가 바꿔주는 거예요. 막 굿을 하면서 돌면서 그 집안 액운을 갖다가 풀어주잖아. 안 좋은 기운 이렇게 들어올려는 거를 꺾어주는 거지. 그러면서 살을 갖다가 좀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살의 기운을 갖다가 낮춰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에 살이 있는 경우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굴곡이 많고 참 장애가 많습니다. 그래서 살성이 있는 분들은요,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자식을 위해서 집에서 관세음보살 정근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요. 천수경 기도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리고 가까운 절에 가서 백팔배도 좀 해주시고 자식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면은 그 살이 소멸되는 걸 좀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잘 생각을 해보면 왜 우리 아들, 딸들한테 살이 이렇게 있을까? 그리고 성인이 돼서도 살이 껴서 인생이 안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부모의 업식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잘못 살아서 이 업식이 내린다는 게 아니라 전생의 업이라는 거죠. 내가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라고 하죠. 그런 업식이 내려서 우리 아이들의 사주팔자가 이 형성이 되고 살성의 기운이 이게 치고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없어요. 믿음을 가지고요, 간절하게 내가 소망한다면요, 모든 걸 다, 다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요, 어, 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